정글짐을 따라한 제품이 등장한 걸 보고 저희는 더 확실하게 왜 우리가 원조인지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단순한 리뉴얼이 아닌 완전한 업그레이드를 준비했어요. 안녕하세요, 섬세한 남자 햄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육장 안에 어떤 구조물을 넣고 계신가요? 요즘은 정말 다양한 백업과 구조물이 나오고 있죠. 그럴수록 내 크레에게 딱 맞는 구조물을 고르는 것이 더 중요해졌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저희가 직접 제작했던 이 필라테스 정글짐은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출시 일 년도 되지 않아 리뷰가 무려 이천 건을 돌파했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제품은 크레의 허리와 꼬리 건강을 위해 움직임 중심의 환경을 만들어주고자 오랜 개발 과정을 거쳐 탄생했습니다. 많은 집사분들이 직접 사용해 주시고 소중한 피드백을 보내주신 덕분에 지금의 정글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죠. 정글짐의 제작 배경이나 주요 장점, 그리고 왜 이 구조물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상단 영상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그런데 그동안 꾸준히 들어온 피드백 중에는 기존 구조로는 해결이 어려운 문제도 몇 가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 문제들을 어떻게 개선했는지, 그리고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필라테스 정글짐 버전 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 날카로운 고리 문제와 설치 불편입니다. 가장 많은 피드백이 있었던 부분은 바로 이 고리 구조였는데요. 초기 정글짐의 고리는 이 적재형 사육장에 끼우기 쉽도록 직사각형 홈 형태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 정글짐을 아크릴 케이지에 설치할 경우 이 고리가 날카롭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모서리를 둥글게 처리하는 개선을 진행했지만 여전히 불안하다는 반응이 있었어요. 그래서 버전 이에서는 고리 구조를 완전히 없앴습니다. 그럼 뭘로 고정하냐고요? 바로 햄달이 새롭게 개발한 탈부착 고리입니다. 같은 고리라는 이름이지만 완전히 다른 방식이에요. 탈부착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자유롭게 정글짐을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기존 정글짐은 아크릴 케이지에서는 흡착판 방식으로만 설치가 가능했고 환기구에는 장착이 어려웠죠. 적재형 사육장에서도 기존 고리 구조는 세로 프레임 한 줄에만 고정이 가능해 설치 위치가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햄달 고리는 다릅니다. 적재형 사육장에서 가로 프레임에도 설치가 가능하고 아크릴에서는 환기구멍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붕 위나 앞쪽으로도 고정이 가능해서 정말 공간 설계가 자유로워졌습니다. 집사님들이 원하는 배치로 구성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넓어진 것이죠. 하지만 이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적재형 사육장에 설치하는 건 문제가 없지만 아크릴 케이지의 지붕 위나 앞쪽으로 단독으로 이 고리를 하나만 설치할 경우 힘이 한쪽에 쏠리면서 정글짐이 돌아가거나 고리가 일자로 돌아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정글짐이 떨어질 위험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 우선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꼭 하셔야겠다 하신다면 여분의 고리를 함께 넣어드릴 예정이에요. 이 고리를 기존 고정부에 추가로 끼워서 보완하거나 테이핑, 접착제로 한 번 더 고정해 주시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도 내부적으로 개선하여 앞으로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는 도중에 해당 부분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이 안전캡을 씌워주시면 이제 큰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천장에 설치하실 때나 혹은 앞쪽으로 설치하실 때 이 안전캡을 씌워주시면 됩니다. 그 외의 설치 방식에서는 정말 단단하게 고정이 되니 떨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품질과 내구성 문제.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존 정글짐 제품은 복불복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검수 기준이 일관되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곡률이 많고 형태가 유기적이다 보니 쓰리디 프린팅 자체의 생산성도 낮고 출력 품질의 편차도 컸어요. 내구성 또한 출력이 잘 된 제품과 그렇지 못한 제품 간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럼 왜 구조를 바꾸지 않았을까요? 단순합니다. 지금의 곡률과 각도는 이 크레스티드 게코의 허리와 꼬리 건강에 직접적인 효과를 주는 최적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곡률을 줄이고 선을 단순화하면 확실히 출력은 잘 나오겠죠. 하지만 그렇게 되면 정글짐의 핵심 효과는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효과는 유지하고 품질은 높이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게 가장 큰 숙제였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비효율을 감수하면서라도 많이 출력하고 좋은 품질의 제품만 선별해서 출고하는 방식으로 운영해왔습니다. 쉽게 말하면 좋은 것만 고르고 나머지는 버리는 꽤 비효율적인 방식이었죠. 하지만 수많은 집사님들의 피드백과 직접적인 테스트 요청에 응해주신 덕분에 햄다는 오랜 시간 동안 새로운 구조 테스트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정글짐이 지닌 효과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쓰리디 프린터가 더 안정적으로 출력할 수 있도록 구조를 세밀하게 조정해왔고 마침내 그 접점을 찾았습니다. 최종 구조는 곡률과 각도, 선 형태를 전부 미세하게 조정해왔고 이전보다 일관된 품질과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단순히 디자인만 바꾼 게 아닙니다. 수많은 실험과 테스트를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정글짐 브이투 효과가 이전 모델보다는 훨씬 더 뛰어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세 번째, 미끄러짐. 초기 정글짐은 쓰리디 프린터의 특유의 결 표면, 그러니까 물결무늬 같은 표면 질감이 오히려 크레들에게 좋은 마찰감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표면이 약간 거친 구조라 크레들이 발을 디디기에 괜찮을 거라 판단했죠. 하지만 사용하면서 느낀 건 모든 개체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섬모가 약한 친구들이나 건강이 좋지 않거나 컨디션이 떨어져 있는 개체들의 경우 정글짐에서 살짝 미끄러진다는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다가 한 가지 계기가 있었어요. 한겨울에 이 제가 계단을 내려가다가 미끄러질 뻔한 순간 바닥에 붙여둔 미끄럼 방지 스티커 덕분에 넘어지지 않았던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크레들이 발을 딛는 부분에 미끄럼 방지 처리를 해주면 어떨까? 그래서 바로 테스트에 들어갔습니다. 정글짐의 각 곡률과 라인들에 따라 이 미끄럼 방지용 얇은 돌출 라인을 추가로 넣어봤어요. 이걸 적용하자 확실히 크레들이 더 안정적으로 이동했고 미끄러짐 없이 잘 사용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정글짐 버전 이는 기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크레들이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사용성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제는 건강한 크레는 물론이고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아이들도 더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가 되었다는 점, 저희에게도 정말 중요한 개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필라테스 정글짐 버전 이는 그동안 집사님들께 보내주신 소중한 피드백 덕분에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었습니다. 날카로움, 설치의 자유도, 품질, 내구성, 그리고 미끄러짐 문제까지 모두 실제 사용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씩 단계적으로 개선해온 결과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관심이 없었다면 우리 크레들에게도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들어주는 일도 결코 가능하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완벽한 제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 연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햄달 신제품을 함께 테스트해 주실 집사 연구자분들을 모집하려고 해요. 기존에는 주변 지인분들께 부탁드려 진행했지만 이제는 저희 구독자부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며 더 풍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총 다섯 분을 모집할 예정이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 양식을 올려둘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지원해주세요. 선정된 분들께는 햄달 신제품을 가장 먼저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기회와 함께 전용 단톡방을 통해 소통과 의견 나눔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주시는 피드백과 응원은 언제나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앞으로도 더 정직하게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크레와 함께하는 여정을 저와 함께 이어가고 싶으신 집사분들께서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건강하게 키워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필라테스 정글짐 이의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햄달이었습니다.